가난한 사람들의 습관을 분석해보면 부자들의 습관과 큰 차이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차이점을 알고 부자들의 습관을 배워 실천하는 것이 우리의 재정적 안정과 성공에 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 두 집단의 습관을 비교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돈에 대한 계획이 없다. 많은 가난한 사람들은 재정 계획이 없거나 부족합니다. 그들은 매달 들어오는 돈과 나가는 돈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기 때문에 돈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잘 모릅니다. 이는 종종 경제적 어려움을 초래합니다. 반면 부자들은 철저한 재정 계획을 세웁니다. 그들은 예산을 세우고 지출을 관리하며 저축과 투자를 계획합니다. 예산을 세우는 것은 단순히 수입과 지출을 기록하는 것이 아니라 미래를 준비하는 것입니다. 예산을 통해 우리는 돈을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미래의 불확실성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이 재정 계획을 세우고 이를 실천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알 수 있습니다. 둘째, 저축을 하지 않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저축할 여력이 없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생활비를 충당하기 위해 모든 수입을 사용하고 저축할 돈이 남지 않는다고 여깁니다. 그러나 부자들은 저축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그들은 수입의 일정 부분을 항상 저축하고 이를 통해 재정적 안정성을 확보합니다. 저축은 비상 상황에 대비할 수 있는 안전망을 제공하며 장기적인 재정 목표를 달성하는 데 필수적입니다. 적은 금액이라도 꾸준히 저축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매달 수입의 10%를 저축하는 목표를 세우고 이를 꾸준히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신중하지 못한 소비를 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충동적이고 무분별한 소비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필요하지 않은 물건을 사거나 순간의 만족을 위해 돈을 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소비 습관은 재정적 압박을 가중시키고 저축을 방해합니다. 반면 부자들은 소비를 할 때 항상 신중하게 생각합니다. 그들은 필요한 것과 원하는 것을 구분하고 지출을 계획합니다. 또한 부자들은 돈을 쓸 때 장기적인 가치를 고려합니다. 예를 들어 자기개발이나 건강, 교육 등에 투자하는 것이 좋은 예입니다. 따라서 우리의 소비 습관을 점검하고 지혜롭게 소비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넷째, 부채에 대한 관리 계획이 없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부채 관리를 잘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신용카드 빚이나 고금리 대출에 시달리며 이를 갚지 못해 재정적 압박을 받습니다. 부채가 과도해지면 이는 재정적 스트레스를 가중시키고 경제적 어려움을 초래합니다. 반면 부자들은 부채를 전략적으로 관리합니다. 그들은 낮은 이자의 대출을 받아 투자에 활용하거나 부채를 상환할 계획을 철저히 세웁니다. 부채를 감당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사용하고 고금리 부채를 빨리 갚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채 관리를 철저히 하고 필요할 때만 부채를 사용하는 습관을 기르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섯째, 돈에 대한 공부를 하지 않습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재정교육에 대한 중요성을 인식하지 못하거나 이를 실천할 기회가 부족한 경우가 많습니다. 재정관리에 대한 지식이 부족하기 때문에 돈을 효율적으로 관리하는 데 어려움을 겪습니다. 반면 부자들은 항상 재정교육에 관심을 가지고 지속적으로 학습합니다. 그들은 최신 금융정보와 경제 동향을 파악하며 재정관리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 노력합니다. 우리는 재정교육을 통해 올바른 재정관리를 배우고 이를 실천하는 습관을 길러야 합니다. 돈에 대한 바른 태도와 습관은 우리의 삶의 질을 크게 좌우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의 습관을 분석하고 부자들의 습관과 비교해보면 우리는 어떤 습관을 개선해야 하는지 명확히 알 수 있습니다. 재정 계획을 세우고 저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지혜롭게 소비하고 부채를 전략적으로 관리하며 지속적인 재정 교육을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습관을 통해 우리는 재정적 안정과 성공을 이루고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을 것입니다.